LG화학과 삼성SDI, SK이노베이션 등 국내 배터리 3사가 2020년까지 국내에 약 2조 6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오늘 쉐라톤 서울 팔래스 호텔에서 2차 전지업계 간담회를 열어 업계의 어려움을 청취하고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투자와 상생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간담회에서 3사는 2020년까지 전기차용 2차 전지 성능 혁신과 고도화 등 기술 개발에 약 6,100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장치 시장 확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기존 생산설비 증설과 신규 구축에 2조 원을 투자할 예정입니다. 한편 간담회에 참석한 기업들은 중국 정부의 한국산 전기차 배터리 제재로 인한 어려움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지난해 말부터 한국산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를 보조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다양한 경로로 중국과 접촉해 문제 해결에 나섰지만 아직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